자, 0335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y는 2x고요. Y는 4x가 이렇게 했대요. A, B, C, D가 있고 여기가 B, 여기가 A. A랑 B 거리가 16이니 B는 A 더하기 16이 되죠. 그리고 요 ABC의 넓이 있죠. ABC의 넓이가 16이라 하네요. 그러면 이제 좌표를 한번 구해볼게요. 좌표. C는요. C의 Y좌표가 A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2x가 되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C는요. 여기 설명이 없네요. 그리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2의 x가 됐는데 y좌표가 a예요. 양변에 로그 2를 취하면 x는 뭐예요? 로그 2의 a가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 a를 통해서 x를 거꾸로 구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b를 통해서 거꾸로 d를 구하고요. D. 그리고 여기는 4x잖아요. 그래서 거꾸로 이렇게 구한 거죠. 이거 거꾸로 구한 거 설명을 했습니다. 자, b도 마찬가지고 y가 a가 될 때 거꾸로 이렇게 구한 거죠. ABC를 좌표를 구하시고, 그 다음에 삼각형의 ABC의 넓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높이는 여기가 16이고 C-B 해야 되죠. C-B X좌표. 그래서 로그 2의 마이너스 로그 4의 A가 돼요. 됐죠? 그 넓이가 16이래요. 그러면 16, 16 날리고 2를 던져요. 그리고 여기가 4잖아요. 2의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로 가면 2분의 1이 돼요. 분모로 가니까 2분의 1이 넘어가면요, 루트 A가 돼요. 그래서 그 다음 마이너스니까 묶어요. 로그 2의 루트 A분의 A가. 얘가 그래서 2가 되네요. 그러면 여기가 2가 되면 돌리거나 로그 2에 2승 해야지 2가 되죠. 그래서 루트 A분의 A가 4가 돼요. 그리고 이거를 제곱하면 16이 되고요. A에 날려요. 그러면 A는 16이 나옵니다. 됐죠? 여기에다가 뭐예요? 플러스 16 한 게 뭐예요? B가 되죠. 그래서 A랑 B랑 구합니다. 됐죠? 이렇게 구한 다음에 구하려는 게 뭐예요? ACD를 구하라고 그랬네요. 그러면 2분의 1이고요. 여기 뭐예요? D-A죠. D가 뭐예요? 요거잖아요. D-A. 그래서 로그 2의 B인데 B가 30이고요. 그리고 A가 뭐예요? 로그 4의 B인데 A가 30이에요. 그리고 16이고 그 넓이를 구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쳐서 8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요거 로그 2 만들고요. 로그 2의 2분의 1이 되니까 루트를 씌우고요. 방금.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2의 5승이고요. 여기는 뭐예요? 2의 5승의 2분의 1이죠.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돼요. 됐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2분의 5잖아요. 2분의 5. 그래서 2분의 5를 앞으로 튀어나오면 8 곱하기 2분의 5 돼서 답이 20이 돼요. 아시겠죠? 자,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 답은 2번입니다.